안녕하세요. 흔들리지 않는 1등급 국어 위드학원 국어과 이광현 쌤입니다. 유례없는 코로나 사태를 우리 잘 슬기롭게 헤쳐나가고 있는 학생들 너무너무 중간고사 고생 많으셨습니다. 되게 학교에 간 지도 얼마 안 됐고요. 그래서 선생님들한테 많은 수업을 듣지도 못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간고사는 출제되었고 시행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되게 부담스러웠을 거 너무너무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심으로 고생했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앞으로 또 전진해야 합니다. 이 냉정한 현실이지만요, 제가 여러분들의 길라잡이가 될 수 있도록 조금 더 정성스럽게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은 은광여자고등학교 2학년 우리 독서 과목에 대해서 한번 분석해보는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기말고사 때는 어떠한 점을 더 집중적으로 공부해야 하는지, 그리고 기말고사를 통해서 어떠한 성적을 어떻게 올릴 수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은광여자고등학교는 은광여고가 모두가 마찬가지였는데요. 중간고사 전 과목이 선택형, 이 객관식이죠. 객관식 100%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서 역시 평이한 수준에서 이 100% 선택형으로 출제가 되었는데요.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꽤나 까다로웠을 것 같은 문제들이 있었어요. 바로 이 어휘 문제입니다. 어휘의 비중이 6문제나 나왔어요. 25문제에서 6문제면 거의 뭐 지문에 무조건 어휘 문제가 딸려 있었다라고 보아야겠지요. 실제로 제가 이제 수업하고 있는 학생들의 경우에도 이 다른 어떤 내용적인 측면을 분석하고 보기를 해결하는 문제보다 어휘가 생각보다 까다롭고 헷갈렸다라고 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기말고사 독서 과목이기 때문에 비문학 제재를 읽을 때 보다 충실하게 어휘 학습을 하는 것이 하나의 중요한 방향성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학생들이 이 중간고사 결과를 놓고 좌절하고 있을 것이고 누군가는 환희를, 기쁨을 만끽하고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그 기쁨의 환호, 절망 잠시 멈춰두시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기말고사가 진짜 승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왜 기말고사가 진짜 승부인지 다시 한번 분석적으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은광여자고등학교의 경우에는 객관식으로 나왔고요. 평이하게 나왔죠. 그래서 1등급이 지금 현재 소멸한 상태입니다. 1등급이 왜 소멸했냐면요. 1등급 같은 경우는 4%를 주는 것인데요. 4%가 한 6.5% 이상으로 되면은 1등급을 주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학생들의 성적표가 어떻게 됐냐면요. 100점을 맞았는데 2등급으로 나와 있는 거예요. 너무 충격적이잖아요. 아, 내가 다 맞았는데 2등급이라니? 되게 의아해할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기말고사 때 변별력을 무조건 확보를 하시려고 하십니다. 왜냐하면요.
1등급이 없다라는 거는 학기 말 시험까지 끝나고 나서 우리 학교에 독서 과목 1등급이 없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대학 입학에 있어서도 다른 학교에 비해 불리한 위치를 가질 수밖에 없고 선생님들의 경우에도 그런 결과를 원하시지는 않겠죠. 그래서 이 객관식도 이제 주관식이 상당히 많이 들어올 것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평이했던 난이도도 굉장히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기말고사의 이야기죠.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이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제 시작이다. 기뻐했던 마음 잠시만 추스르고 절망했던 마음 다시 다잡으며 나아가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이 중간고사의 한 문제와 기말고사의 한 문제의 느낌, 압도적으로 기말고사가 우위에 있습니다. 확실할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너무 학교 내에서의 정책적으로도 문제가 많이 생기고요. 그다음에 학생들이 저 100점 100점인데 왜 1등급 안 나와요? 라고 하면은 사실 되게 난처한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서술형을 많이 내셔서 되게 부분 점수를 짜게 주실 가능성도 높고요. 객관식도 선택지를 하나만 고르는 게 아니고 두 개 또는 모르죠. 세 개 이상을 요구하시면서 최대한의 변별력을 갖추려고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중간고사 잘 보신 거 축하드립니다. 조금 못 보셔도 사실 괜찮아요. 왜? 우리에게는 기말고사가 진짜 승부다 라는 마음이 이제부터 진짜로 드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요. 기말고사 때 잘 보는 친구는요, 지금 중간고사 조금 못 봤더라도 압도적으로 높은 등급이 나올 거예요. 제가 실례를 통해서 말씀드릴게요. 이번에 저희 학교 학생 중에 이번에 저희 학원 학생 중에 독서 문제를 어휘 문제 하나 틀려서 96.7점인가요? 이렇게 받은 친구가 있었습니다. 이 친구는 3.3점이가였잖아요. 근데 이게 전체 문제에서 가장 적은 배점이었어요. 그래서 이 친구는 어떤 느낌이냐면요, 한 문제 틀린 친구들 중에 1등이에요, 지금. 그럼 위에는 누구만 있냐면 100점만 있어요. 100점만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100점 친구들이 지금 거의 한 20명 이상 정도로 추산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친구는 거의 한 3등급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절망했죠. 제가 뭐라고 했냐면요, 누구누구야, 절망하지 마라. 쌤이 해주는 말 잘 들어라. 너는 지금 단 한 문제면 전교 1등과 거리가 같아질 수 있다. 또는 뒤집을 수 있다. 그리고 기말고사에서는 그 한 문제 한 문제를 매우 매우 까다롭게 출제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너가 앞으로 어떤 점수를 기말고사 때 쟁취하느냐가 이 중간고사의 3.3점보다 훨씬 더 많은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학생이 이제부터 마음을 다잡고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도 똑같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중간고사 조금 못 봤든 조금 잘 보았든 큰 상관없습니다. 냉정하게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정신을 바짝 차리고 정말 심기일전해서 한 문제 한 문제 독서를 구조적으로 읽고 어휘 문제들, 혹시 이 어휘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저 어휘는 나오지 않을까? 당연했던 어휘들도 사전적 의미를 살펴보고 이런 노력들이 수반돼서 꼼꼼하게 공부하지 않으면 낭패 볼 수도 있고요. 진짜 꼼꼼하게 공부했다면 생각보다 더 좋은 등급을 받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건승을 진심으로 기원하면서요. 오늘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